여러분들은 나는 장사만 해서 성공할 수 있다, 장사만 해서 먹고 살 수 있는 놈이야, 그렇다면 장사만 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나는 장사가 잘 됨으로써 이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좀 사업으로 성공하고 싶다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런 사람들은 기초적인 마인드부터 고치고 기초적인 어떤 영업적 그런 부분들부터 좀 배우시고 진행하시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. 물론 프랜차이즈 본사를 할 때 백 퍼센트 시스템을 다 갖춰서 하는 본사는 없습니다. 그러나 가장 기본적인 대표자의 태도와 자세 그리고 마인드는 갖추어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걸 갖추지 않고 나서 진행을 하게 되잖아요. 가맹점주에 대한 책임감도 없을 뿐더러 추후에 가맹이 삼십 개, 사십 개 늘어나게 되면 딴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 브랜드 하나 만들어 볼까? 아씨, 차가 안 나가는데 차를 좀 바꿔볼까? 아, 쟤네도 골프 치는데 골프나 한번 다녀볼까? 삼십 개에서 오십 개까지는 가맹점주에게 집중을 해야 될 시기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본사 대표가 직영점 운영하느라 바빠가지고 미팅도 제대로 못 가고 그런 사람들은 안 돼. 그러면은 안 돼, 안 돼. 충분히 좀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여건이 돼야 되죠. 자기 밥그릇도 못 챙기는데 남의 밥그릇을 어떻게 챙겨주겠습니까? 그죠?
마시톡TV.